네, 바로 지금 우리들의 농업 현장에서 필요한 농업 기술들을 신속하게 만나보는 방송, 농업기술 라이브 방송 농라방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laughs> 네. 벌써 시작부터 많은 분들께서 함께 해주시는데요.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할 네, 아나운서 강도현입니다. 네, 오늘 첫 회로 시작을 열었습니다. 그 설레는 마음, 또 응원하고 싶은 마음, 평소에 질문하고 싶었던 여러 가지 궁금점이 있다면 아래 댓글창을 통해서 남겨주시면 여러분과 열심히 한번 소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회! 오늘 주인공을 소개해드릴 차례인데요. 첫 회라서 그런지 설레임을 가득 담은 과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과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새콤달콤의 대명사입니다. 그리고 미녀는 이 과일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 과일 바로 석류입니다. 네, 오늘 만나볼 이 석류, 네, 궁금점들이 정말 많을 것 같은데 그 궁금점들을 다 말씀해 주실 연구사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전남농업기술원에서 석류를 연구하고 있는 정현주입니다.
네, 석류 오늘 방송의 예고편을 짧게 말씀해 주신다면 어떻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요, 이제 국산 석류는 정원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네.
그래서 국산 석류도 이제 사과와 배처럼 재배해서 판매하는 과일이라는 사실을 홍보하고 싶고요.
네. 아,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이미 석류를 재배하고 있는 농가에서 재배와 관련된 문의사항이 많습니다.
네. 음,
그래서 이 기회에 관련된 정보들을 더 많이, 더 널리 전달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왜냐면 석류는 대부분 이제 수입사인 줄 알았는데 국내에서도 또 재배가 이루어진다는 점, 또 어떻게 재배를 이루어질 수 있을지 오늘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석류를 좀 소개해 볼까 하는데요. 질문이 들어온 것 같은데 어, 저랑 또 같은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석류의 원산지가 저는 이란으로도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석류의 원산지 또 어디에 있을까요?
네, 석류는 이제 이란에서 시작해서 인도 북부를 거쳐서 히말라야를 연결하는 중앙아시아가 원산지인데요.
네. 네. 음. 네.
그 넓은 기후대와 다양한 토양 조건에서도 잘 자라서 지중해 연안과 아시아 그리고 미국 등 다른 지역에서도 재배하고 있습니다.
네. 어, 뭐 꼭 인도뿐만 아니라 다양한 지역에서 재배가 되고 있다고 하는 것 같은데, 어, 그렇다면 또 품종도 또 다양할 것 같아요.
네, 나라마다 이제 재배하는 품종은 조금 차이가 있는데요.
네.
전 세계적으로 약 오백여 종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상업적으로 판매되는 품종은 이십여 개 정도입니다.
어, 그러면 우리 마트에서 흔히 접할 수 있는 그런 석류는 어떤 석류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이제 현재 마트에서 우리가 쉽게 살 수 있는 석류는 산인데요.
수입산 석류를, 네.
네. 이란, 우즈베키스탄, 미국 등에서 주로 수입이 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수입은 시월에서 십이월에 가장 많은 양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네.
외국산 석류는 신맛이 거의 없는 단석류입니다.
그럼 새콤달콤에서 달콤이 더 강한 석류가 이제 외국산, 우리가 또 흔히들 이제 마트에 찾아볼 수 있는 게 또 외국산 석류라는 거죠.
네. 네.
이런 또 궁금증이 생기는 것 같아요. 외국산과 또 국산이 있잖아요. 영양 성분도 좀 다르나요?
네.
네.
석류에는 이제 유기산과 비타민, 그리고 푸닉산과 엘라그산, 그리고 에스트로겐 성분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음,
이제 국산 석류랑 미국산 석류의 이제 영양 분석 자료를 보면 당산 비율은 이제 국산이 미국산에 비해서 낮아서 이제 신맛을 더 강하게 나타내고요.
네. 음. 아, 네.
또 신맛을 나타내는 시트르산과 그리고 항산화와 항암작용하는 엘라그산은 두 배 정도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어, 그러면 또 다양한 또 효능들이 있을 것 같은데 또 추천해 주실 만한 효능이 있을까요?
석류에는 자연산 에스트로겐이 포함되어 있어서 이제 중년의 그 갱년기에 효과적이고요.
네. 음,
그리고 엘라그산 같은 경우는 이제 동맥 경화에 그 효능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아, 아, 이어서 또 질문을 또 들어왔는데 이 질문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석류는 씨가 너무 많아서 먹기 불편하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저도 참 공감이 많이 돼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아, 그래요? <laughs> 석류 씨를 좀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일단 석류 한 개에 들어있는 씨는 이백 개에서 많게는 천사백 개 정도가 되는데요.
네. 오, 너무 갭이 차이가 많이 나는데 보통 국산에서 재배되는 씨는 몇 개 정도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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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이백 개 정도 된다고.
이백 개 정도.
네,
외국에서 재배되는 씨는 천사백 개?
네, 좀 더 많다고.
아, 그럼 국산이 훨씬 먹기가 좀 수월하긴 하겠네요.
네.
어,
그리고 이제 우리가 먹는 부분은 씨의 겉부분을 둘러싸는 가종피 부분으로 딱딱한 씨를 뱉어야 된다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쵸, 그쵸.
네.
네. 이것도 어떻게 막 할 수 있는, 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그래서 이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는 이제 씨를 씹을 수 있을 정도로 부드럽게 만드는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요? 그러면은 씨까지 같이 먹을 수 있다는 건데 그 연구가 진행 중이다.
네.
아, 그렇다면 이 석류의 소비량도 엄청 많아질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 석류 사기가 좀 고민스러운 거는 바로 여러분 공감하실 것 같은데 이 씨 발라먹기 힘드니까. 그런데 이걸 같이 먹을 수 있다면 어, 많은 소비자분들께 정말 좋아하실 희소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어서 좀 질문을 또 드려보겠습니다. 석류는 빨간색만 있는지 궁금하신 것 같아요. 근데 보통 당연히 빨간색 이렇게 핑크색이지 않을까 싶은데, 네, 저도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핑크로 입고 왔거든요. 석류 딱 떠오르면 적색이니까.
네.
보통 적색 아닌가요?
아닙니다.
예?
네. 네.
아, 진짜로요?
네.
그럼 다른 색도 있다.
네.
어떤 색들이 있을까요?
이제 석류 껍질에는 안토시아닌 색소가 있어서 이제 흰색에서 보라색까지 다양한데요.
어. 안토시안.
근데 이제 그 중에서 대부분이 이렇게 분홍색과 적색을 나타냅니다.
아, 흰색 석류도 있다.
네, 네.
네, 그리고 보라색도 있고 적색도 있고. 어, 네, 오늘 정말 새로운 또 상식을 하나 배워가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질문도 좀 궁금합니다. 맛은 어떨지가 궁금한데 흰색의 석류의 맛, 그리고 우리 이제 적색, 보통의 적색의 석류의 맛은 좀 차이가 좀 있나요? 어떤가요?
어, 포도도 보시면 초록색 포도, 뭐 보라색 포도가 있는 것처럼 석류도 약간 당산 비율의 차이가 있을 뿐 맛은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네네. 아, 궁금한 게 또 있습니다. 석류를 그러면 맛있게 잘 먹기 위해서는 재배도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재배가 어떻게 또 이루어지고 있는지 좀 궁금하고요. 또 석류 재배에 또 적합한, 어, 또 지역들이 있을지.
네, 일단 석류는 아열대 과수로 추위에 매우 약한데요.
네.
꽃망울이 맺혀서 성숙까지 하루에 십 도 이상, 그리고 유효 적산 온도가 이천 도 이상 되어야 합니다.
어,
특히 구월 달에 일조시간이 하루에 일곱 시간 이상인 지역이 석류 재배에 적합합니다.
네.
그래서 현재 전라남도 전역, 그리고 그중에서 고흥에서 가장 재배가 많이 되고 있는데요.
음, 네. 네네.
그리고 기후가 온난한 경남 남해안 지역, 제주도 지역에서 재배가 가능합니다.
음. 질문이 또 들어와서 말씀을 드리면, 어, 석류 재배 형태는 어떤가요? 라고 이제 질문해 주셨는데, 저도 좀 궁금합니다. 석류를 어떻게 또 재배해야 되고 또 어떻게 또 키워야 될지.
현재 석류는 대부분 노지에서 재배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노지라고 하면 이제 바깥에서 이제 생산하는 거를.
네, 네.
아, 네네.
그리고 일부 지역에서는 이제 무가온 하우스 시설 재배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우스. 네네.
근데 시설 투자비를 고려하면 노지 재배가 훨씬 경제적인데요.
네네.
근데 이제 첫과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려면 시설 재배를 추천해드립니다.
연구사님께서 만약에 농민의 마음으로서, 네, 본인의, 어, 수익을 창출을 위해서, 네, 재배를 한다면, 어, 노지에서 보다 많은 양의 석류를 재배하실지, 아니면 안전하게 좀 재배를 형태를 좀 가져갈 수 있는 하우스 재배 형태를 택하실지. 노지, 하우스. 자, 하나, 둘, 셋.
네, 저는 하우스 재배를 했습니다.
하우스요. 어, 왜죠?
어, 일단 초기에 자본을 투자하더라도 이제 과, 과일이 좋은 품질로 재배될 수 있기 때문에 하우스 재배를 선호합니다.
음. 아, 그래요. 이 질문이 또 들어왔습니다. 네, 석류 노지 재배 과원은 어디에 조성하는 게 좋을지라고 물어보셨는데, 어, 어떤 지역에 또 어떤 토지에 이렇게 하는 게 좋을까요?
일단 석류 과원의 위치는 햇볕이 잘 들고 바람이 잘 통하는 곳이 좋고요.
네. 네.
또 토양은 다른 과수와 마찬가지로 물빠짐이 좋은 사양토나 양토가 좋습니다.
음, 네.
그리고 석류는 뿌리가 얇게 뻗는 작물로 산소 요구량이 많아서 침수와 습해에 약한데요.
아, 네네.
따라서 지하수위가 낮고 배수가 좋은 지역을 골라서 과원을 조성하면 좋습니다.
아, 또 이렇게 말씀을 들어보니까 석류 재배에도, 어, 배선임수가 중요하다라고 말씀해 주신 것 같습니다. 어, 그렇다면 이제 재배까지 알아봤다면 이제 석류 나무를 어떻게 심어야 할지가 중요할 것 같은데, 어떻게 심어야 또 잘 기를 수 있을까요?
네, 일단은 석류가 삽목이 아주 잘 되는데요. 어, 삽수의 경우에는 이제 겨울에 가지를 채취합니다.
음,
또 이제 절단한 가지의 경우에는 가급적이면 눈이 있는 부위를 포함해서 절단하는 것이 좋은데요.
음, 네. 네네.
그래야 봄에 뿌리 내림이 잘 됩니다. 그리고 이후에 채취한 가지는 비닐로 포장해서 저온 저장고에 넣어두는데요.
음, 네.
사월 상중순에 이제 동해가 피해가 입지 않을 정도로 날씨가 따뜻해지면 준비한 밭에 삽목하면 됩니다.
사월 상중순이라면 약간 식목일 전후로 생각하면 괜찮을까요?
네, 일단 꽃샘추위가 있기 때문에 네, 잘 피해서 심으시면 됩니다.
네. 네. 아, 그럼 꽃샘추위를 피해서, 어, 동해 피해를 입지 않게 첫 삽목을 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어, 또 여러분들 딱 생각했을 때 언제쯤 석류나무를 심어야 될까, 또 삽목해야 될까 고민하신다면 식목일을 기준으로 삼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또 정원수로도 이렇게 활용이 가능하다니까 한번 정원에도 한번, 어, 길러보시는 것도 한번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이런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일반 목욕상에서 네, 판매된 석류를 심어도 되나요? 라고 물어보셨어요.
네, 물론 되는데요. 하지만 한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네. 네네.
어, 외국 품종의 경우에는 이제 생육기에 강우가 적은 지역에서 자라는 품종들이 많은데요.
음, 네네.
어, 그래서 우리나라 기후에서 잘 자라는지 먼저 몇 그루 심어 본 다음에 그 적응성을 보고 재배 면적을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아, 그럼 또 석류를 또 심는 것도 중요한 게, 또 나무의 그 열매가 또 이렇게, 어, 토시토시 잘 이렇게 맺기 위해서는 그 간격도 중요하잖아요. 그쵸?
네, 그 심는 거리는 과원 조건과 토양 비옥도에 따라서 다른데요.
네. 음,
일반적으로 비옥한 토양은 천 제곱미터당 오 곱하기 사 미터는 오십 주 또는 사 곱하기 삼 미터는 팔십삼 주가 좋고요.
네. 음, 네.
척박한 토양의 경우에는 삼 점 오 곱하기 이 미터 백사십이 주 또는 삼 곱하기 이 미터 백육십육 주 정도가 적당합니다.
네. 또 질문을 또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께 질문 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어, 텃밭에서는 어렵겠네요 라고 또 해주셨는데, 텃밭은 어렵나요?
어, 텃밭에서도 이제 토양 조건을 잘 선택해 주시면 네, 심을 수 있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우리 계속 이어서 또 질문 드려볼 텐데요. 석류 재배는 농약이 많이 좀 사용되는지 궁금합니다.
일단 노지에서는 이제 병해충도 많기 때문에 거의 다섯 번 정도 농약을 시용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다섯 번 정도 농약을.
네.
어, 그래요. 그 병해충을 말씀해 주셨는데, 어, 석류 재배를 하기 위해서 어떤 병을 또 조, 조심해야 되고, 또 해충도 좀 조심해야 될지 알 수 있을까요?
석류에 이제 잘 생기는 병은 열매 썩은 병과 탄저병이고요.
네.
해충의 경우에는 복숭아 순나방, 복숭아 명나방 등이 잘 발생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아, 네, 알겠습니다. 석류나무의 꽃은 언제쯤 만개를 하나요?
어, 이제 오월부터 주황색의 꽃이 피기 시작하는데요. 어, 이제 석류는 특이하게 꽃이 계속 피면서 동시에 열매가 맺힙니다.
음, 네.
그리고 칠월이 되면 이제 완전화나 불완전화 중에서 수정이 된 꽃에만 열매가 남게 됩니다.
네. 음. 아, 그래요. 완전화, 불완전화를 말씀해 주셨는데, 어, 언뜻 비-, 듣기로는 이제 완전화는 이제 완전하게 만개한 꽃을 이야기하는 것 같고, 불완전화는 또 어떤 건지 궁금한데, 완전화, 불완전화 그게 어떤 뜻일까요?
네, 어, 어, 완전화는 이제 자반과 암술이 발달한 장주화로 열매가 잘 맺히는 꽃이고요.
아,
그리고 불완전화는 자반과 암술의 발달이 미숙한 단주화로 열매가 잘 맺히지 않습니다.
아, 그러면 완전화에만 꽃이 피는 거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어, 이건 뭐 개인적인 질문인데 꽃이 뭐 어떻게 생겼는지 알 수 있을까요? 네.
어, 일단 완전화의 경우에는 전체적인 모양을 봤을 때 원통형의 모양이고요.
네. 네네.
그리고 불완전화의 꽃 형태는 약간 원뿔 모양으로 쉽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완전화를 생성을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근데 불완전화를 좀 줄이고 완전화를 이제 많이 가져가 열매도 많이 맺는다는 건데, 완전화를 좀 잘 생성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을까요?
네, 이제 농가에서 전정이나 기비시용 피복 같은 방법으로 이제 좋은 환경 조건이 되면 완전화 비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질문을 또 보도록 할 텐데요. 안타까운 <laughs> 질문 좀 해주셨습니다. 작년에는 꽃도 많이 피고 열매도 많았는데 올해는 너무 적어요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이게 이유가 있을까요?
네, 일단 석류나무에 꽃은 달리는데 이제 다른 해에 비해 착과량이 적을 때가 있는데요.
네네.
이제 세 가지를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네.
네, 첫째는 일조가 부족하면 이제 광합성이 안 돼서 열매가 잘 달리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아,
이때에는 여름 전정을 통해서 이제 일조를 개선해 줘야 하고요.
네네. 네.
또 둘째에는 어, 개화기에 비가 계속되면 개와 매개의 곤충의 활동이 저해되고 또 화분이 빗물에 씻겨서 이제 착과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음, 네. 아, 그러면 일단은 뭐 비도 조심해야 되고, 어, 또 일조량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만약 일조가 잘 안 될 때는 좀 저희가 좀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 또 없을까요, 혹시나?
네. 석류는 이제 겨울 전정보다 여름 전정을 주로 하는데요.
네네.
네, 여름 전정을 통해서 이제 길- 일조를 좀 더 개선해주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아, 그럼 비에 굉장히 또 약하니까 장마철에 잘 또 주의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팁을 또 주신다면, 네. 네.
그래서 개화기에 이제 비가 많이 오기 때문에 시설 재배를 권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 시설 재배를요. 알겠습니다. 아, 또 질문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동해로 큰 피해를 입었는데 동해 피해를 예방하는 방법 좀 알려주시면 좋겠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동해 좀 약하다고 들었습니다. 석류나무가요. 동해 피해를 그러면 예방할 수 있는 방법, 어떤 방법들이 있을까요?
어, 이제 동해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생육 중에는 이제 병해충 방제를 잘해서 수세를 강하게 유지를 해줘야 되고요. 또 이제 낙엽이 진 후에는 주간 부위를 볏짚으로 싸주거나 또 주간 부위를 삼십 센티미터 정도 복토했다가 봄에 제거해야 합니다.
음, 네. 음, 네네.
또 겨울철에 과습하지 않도록 과온을 관리해 주셔야 합니다.
어, 제가 듣기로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이제 이 관리만 잘 되면 싱싱한 또 열매들을 맺을 수 있다.
그렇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잘 참고해 주시고요. 동해 피해 입지 않도록 함께, 어, 잘 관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만약에 동해 피해를 입었어요. 그 나무를 좀 재생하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어, 또 재생이 좀 가능한지도요.
일단 재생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네, 말라 죽은 가지는 우선 잘라줘야 하고요.
아, 네.
그 절단면은 이제 톱신 페스트와 같은 도포제를 발라서 병 감염 예방과 상처 치유가 병행되도록 해야 합니다.
네. 음.
그리고 동해 입은 가지의 전장은 새순이 발생하는 것을 봐가면서 고사된 가지 위주로 절단을 해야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선 동해 피해를 안 입는 게 최우선일 것 같고요. 어, 만약에 동해 피해를 입더라도 그 가지가 말라 죽지 않도록 최대한 잘 보호해 주셔서 말라 죽지만 않으면 재생이 가능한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말라 죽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뭐 연구사님과 함께 석류 재배 방법과 함께 또 주의사항도 면면히 한번 살펴봤습니다. 어, 이번엔 네, 이 질문 좀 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수확한 석류를 어떻게 판매할 것인가에 대해서 좀 짚어보고 싶습니다. 네.
네, 일단 석류는 묘목을 심으면 삼, 사 년째부터 결실이 되는데요.
음,
수량은 평균적으로 한 주당 삼, 사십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어, 꽤 많은 양을 또 수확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언제 정도 이렇게 판매를 하고 또 어떻게 또 출하가 또 되는지. 네.
네, 일단 수확은 시월 중순 전후로 되는데요. 이제 네, 네.
시월 달, 가을 정도 되겠네요. 네, 네.
판매 또한 그쯤에 이루어지고 있고요.
음.
또 주문 판매나 석류영농조합에서 출하되고 있습니다.
아, 그러셨구나.
네.
그렇다면 많은 분들께서 제일 궁금해할 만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농민이 수확하는 또 발생할 수 있는 소득은 얼마 정도 될까요?
이제 국내 판매 가격은 키로당 생가가 삼천 원에서 만 원까지 하는데요.
어,
따라서 소득은 이제 천 제곱미터당 오십 주 정도 식재된다고 했을 때 사백오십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 정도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네. 천 제곱미터라고 하면은 약 한 삼백 평 정도 되겠네요. 어, 그리고, 어, 삼천 원부터 만 원까지 이제 생각 판매가 되고 있고요. 아, 이런 분들도 계시잖아요. 석류를 재배하고 나서 보관한 다음에 가격이 좋을 때 그걸 판매하고 싶은 분도 많을 것 같은데 석류 보관이 또 가능한지 또 그렇게도 판매가 가능한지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일단 석류는 저장해서 판매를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아, 그렇구나.
일단 석류의 저장력은 일 도에서 육십 일, 또 오 도에서 사십 일, 십 도에서 이십 일, 상온에서는 십 일 이내입니다.
네. 네네.
그래서 출하 시기에 맞춰서 저장 온도를 설정해 놓으면 이제 단계별로 출하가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질문에도 이런 댓글이 또 있어요. 네, 석류를 어떻게 하면 맛있게 먹을 수 있을까요? 네.
네, 일단 외국에서는 주로 예, 알갱이를 뽑은 다음에 이제 샐러드나 다른 거를 첨가해서 먹기도 합니다.
네. 네. 오, 샐러드 괜찮다.
네, 그렇습니다.
어, 저도 당장, 어, 샐러드 한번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어, 이어서 또 질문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석류는 생과 외에는 어떻게 또 활용이 되는지 네, 궁금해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일단 국내에서는 석류를 주로 과즙으로 많이 판매하고 있고요.
음,
또 건강기능성 식품의 재료로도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네. 보통 저희도 이제 가공품으로 많이 만나본 것 같아요.
네,
네, 콜라겐 뭐 젤리라든지 아니면 뭐 음료라든지.
네.
네, 그래서, 어, 점점 이제 석류의 쓰임성이 더 많아지고 또 찾는 분들 마-, 다양하기 때문에 석류 재배 망설이셨다면 오늘, 어, 방송을 통해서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이어서 또 질문 좀 드려보고 싶은데, 보통 여자한테 좋다고 하는데 남성분에게도 좋은 좀 영양소가 좀 있을까요?
네, 석류는 이제 천연 에스트로겐도 풍부하지만 이제 엘라그산과 같은 동맥경화에도 예방이 되기 때문에 남성분들에게도 좋은 작목이라 할 수 있습니다.
네. 음. 네, 우리 심혈관 질환에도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저도 들었고, 그리고 항암의 효과도 또 있다 들었어요.
그렇습니다.
네, 석류에 또 다양한 또 효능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건강을 생각하신다면 또 건강 음료도 많이 찾으시잖아요. 검-, 또 과일로도. 그래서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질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석류 잘 익은 것은 어떻게 고르는 방법이 있을지요?
어, 일단 시중에 생과로 나와 있는 석류는 다 익었다고 볼 수 있고요.
네.
네, 예, 개인적인 취향일 수도 있지만 네, 과피가 예쁜 석류를 고르시는 게, 네, 잘 착색된 석류를 고르시는 네,
음, 네. 과피가 예쁜. 어, 네. 잘 착색. 앞에 보면 석류들이 정말 다양하게 이렇게 놓여 있는데, 이제 관상용 석류긴 해도 이 중에서 그러면은 과피가 예쁘고 잘 착색된 석류 찾는다면 어떤 색이 있을까요?
네. 일단, 네, 이 석류가 좀 착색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네. 왜, 왜 그렇죠?
전체적으로 예, 착색이 고루 되어 있어서 예, 좋은 품질의 석류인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래요. 저, 제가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석류는 좀 어떤가요?
어, 예, 잘 고르셨습니다.
맞나요? 아, 그리고 좀 궁금한 게 있는데, 석류 보면 여기가 굉장히 특이해요.
네,
이게 좀 잎 같기도 하고 막 특이한데 이게 꽃 부위인 건가요?
네,
꽃인가요, 이게요? 네.
네. 지금 보이지는 않지만 이 부분이 예, 암술 부분이고요.
네. 요 부분이.
네, 이제 자방이 비대돼서 이렇게 과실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네. 아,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계속해서 질문 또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이랑 크기랑은 차이가 없는지 궁금해 하신 것 같아요.
크기는 이제 식용으로 먹는 어, 알갱이 수의 차이가 있고요.
네. 네.
맛에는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어, 맛에는 차이가 없고 이제 크기에 따라서 알맹이의 차이가 있다. 큰 게 아무래도 좀 먹기가 좀 간편할 수 있겠네요.
네, 좀 더 먹을 게, 먹을 부분이 많다고.
음. 아, 그래요. 또 질문을 한번 들어, 어, 또 이렇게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질문인 것 같은데 주부님이신 것 같아요. 냉장고, 보통 이제 십 도씨 이하에 보관하는 냉장 보관할 때는 얼마 정도 보관 좀 가능한지.
일단 어, 냉장고 보관에서는 네, 거의 십 일 정도 보관이 되는데요.
네.
좀 더 저장력이 높은 석류를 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열흘 정도 보관이 가능하고, 그리고 연구사님께서 우리 많은 분들께 석류를 더 잘 즐길 수 있도록 보다 보관력이 높은 석류를 개발하겠다. 어우, 이 말씀드리니까 굉장히 멋지십니다. <laughs> 아, 또 이 질문도 드려보겠습니다. 사놓고 보관은 실온에서 해도 괜찮은 건지.
어, 실온에서 보관은 할 수 있지만 일단 상하기 전에 빨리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또 여기서 밸런스 게임 한번 갈게요. 연구사님이라면 실온에 보관하실지 아니면 냉장 보관하실지.
네.
하나, 둘, 셋.
아, 저는 냉장고 보관.
아, 냉장고 보관.
네.
알겠습니다. 우리 실온보다는 냉장 보관을 통해서 시원하면서 또 이렇게 싱싱한 과일 함께 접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어, 많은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네, 새콤달콤한 또 대명사 석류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석류 재배 이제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시고 또 석류 어떻게 먹을지 또 살지 말지 고민하셨다면 이제 망설이지 마시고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또 희소식 하나 있죠. 씨도 먹을 수 있는 석류를 개발 중이라고 하십니다. 우리 정현주 연구사님 네께도 많은 응원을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앞으로도 또 다양한 농민들을 위한 또 방송을 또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과 또 사랑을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위에 보시면 꼭 구독과 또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제가 구독과 하면 좋아요.
네.
네, 같이 해볼게요. 자, 여러분 농라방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네, 우리가 또 클로징 인사 준비한 게 있죠.
네. 네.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귀엽게 말씀이 좋을 것 같아요. 최대한 예쁘게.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미녀는 석류를 좋아해. <laughs> 지금까지 농라방이었습니다. 네, 저는 강도윤이었고요.
네, 정현주입니다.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고맙습니다.